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틀포크맨입니다. 여러분들은 올해 수금 현황이 어때요? 저는 시월 달까지는 백 퍼센트 다 됐습니다. 뉴스에도 나오고 있지만 건설회사가 줄줄이 도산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딱 그런 거랑 수금 늦는 거랑 이제 겹치면 좀 불안해요, 마음 심적으로. 근데 이런 심리적인 불안감을 저는 예전에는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다 빠졌어요. 대부분 기사 타다가 저희가 차주를 하잖아요. 기사 탈 때 그 차주 심정을 압니다. 근데 뭐 제가 다녔던 차주분들은 수금이 늦든 안 되든 월급은 꼬박꼬박 꼬박꼬박 잘 줬어요. 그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 그죠? 저만 해도 수금이 늦으면 삼 개월, 사 개월 이렇게 걸리는데 당장에 내 월급 삼사백을 줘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그만큼 여유 자금이 있으신 분들이 기사를 타는 거겠죠. 근데 그 한두 달 밀리면 한두 달 밀린 것도 힘든데 차주 되고서 그 차주의 심정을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수금이 어, 후불이잖아요. 후불이다 보니까 이렇게 일을 와도 결제는 잘 될까 이게 겨-, 걱정이 됩니다. 아, 여기는 잘 줄까, 어떻게 될까, 이게 이 생각으로 또 일도 열심히 안 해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먼저 줬으면 좋겠어요. 선수금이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힘들 것 같습니다. 뭐 개인 일이야 뭐 가능한 일인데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최소 한 달은 걸려요. 뭐 보고하고 올리고 어떤 데는 공사 끝나주는 데도 있고 가지각색입니다. 카드 단말기. 근데 그게 개인 일이나 좀 가능한 일이지 건설회사는 솔직히 힘듭니다. 근데 이쪽 업계는 수금 때문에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후불제가 기본이다 보니까 이 건설회사들이 망해버리면 그 돈을 못 받거든요. 이쪽 업계는 힘들어요. 근데 뭐 이쪽 업계에 대해서 욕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바뀌면 좋고 <laughs> 안 바뀌어요. 그래서 그건 알아두셔야 돼요. 수-, 우리가 후불제예요, 후불제. 물론 선금도 있고 돈 잘 주고 주긴 하지만 그 후불제에 대한 그 위험 부담이 있잖아요. 어, 건설회사 망-, 망해버리면 아예 못 받는 그 위험 부담. 아무리 잘 나가는 건설회사여도 하루아침에 망하는 게 건설회사거든요. 요번에 태영건설 봐봐요. 야, 그 큰 회사가 부도가 났어요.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근데 뭐 그래도 해야죠. 뭐 세상 한탄하면 뭐 해결이 돼요. 어차피 저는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고 또 이 속에서도 경쟁하면서 살아야 되는. 근데 뭐, 어, 뭐 불경기다, 뭐 전쟁이 났다, 저는 이런 거를 이렇게 크게 무서워하진 않습니다. 그 속에서도 기회가 분명히 있거든요. 저희 코로나 때 봐봐요. 코로나 때. 코로나 때 망하신 분들도 있지만 돈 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리고 아이엠에프 때도 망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물론 망하신 분들이 더 많지만 그 속에서도 돈 버신 분들이 계신다니까요. 그걸 찾아야 돼요. 실패하더라도 뭐 다시 하면 되죠 뭐. 그래서 뭐 이것저것 해보고 싶어요. 저도 해보고 안 되면 그때 안 된다 그러는 거지 뭐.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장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게 저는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무조건 하세요 진짜. 아니 근데 진짜로 처음 장비 시작하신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 장비를 사고 아, 일 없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유튜브 하시라니까요. 이렇게 얘기해줘도 안 해.
절실하지 않아서 그러나? 아니면 나만 절실했던 거예요? 저 진짜 절실했거든요. 작은 아빠 유튜브 하라. 너 일도 들어오고 유튜브로도 돈 벌고 할 수 있다. 어? 해야지. 바로 했어요. 다음날 채널 바로 만들고 바로. 이쪽 계통에 있으면서 제가 끝날 때까지 좀 이뤄놓고 싶은 게 뭐냐면, 이런 건설 계통의 수금이란 말이에요. 제가 한번 확실하게 수금 확, 그 제가 형님들한테 일 가는 형, 형님들한테 일 소개시켜준 곳은 어, 수금이 확실한 곳입니다. 백 퍼센트. 근데 이제 이런 시스템을 어, 구축해 놓고 싶어요. 나중에 은퇴할 때. 그래서 같이 협력하는 데가 이제 지구조각관입니다. 이 지구조각관은 모바일 사인지 어플인데, 우리가 돈을 받으려고 이제 오늘 일했다는 증거로 이제 사인을 받는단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식당에서 이제 밥 먹고 영수증 받는 거랑 똑같아요. 저희가 일을 해주고 사인을 받는 그 종이에다 사인을 받는데, 이 종이가 법적으로 종이 쪼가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거가 없다 이거예요. 법적으로 가면. 이건 그냥 종이 쪼가리다. 어떻게 하냐, 이게 어떻게 너네가 일했던 근거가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차라리 영상을 찍거나 블랙박스를 찍거나 사진을 찍거나 뭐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근데 솔직히 진짜 막말로 맞는 거예요. 그 말이. 종이 쪼가리인 거야. 그리고 사인도, 야, 그 제가 약간 욕 좀 하자면 개떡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 사인해달라니까 찍, 찍 거주는 사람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 뭐예요, 무책임하게. 거기서부터 쎄하잖아요. 여러분, 그 지구조각가 어플 쓰시면 사인 그게 한 개 저장이 될 뿐더러 전산으로, 그리고 사진 같은 것도 같이 올릴 수가 있어요, 이런 거. 그리고 상대방 핸드폰에 사인해달라고 어, 문자가 갑니다. 거기 가면은 보험 가입할 때 사인하는 것처럼 사인하면 돼요. 그럼 백 퍼센트 빼박이에요. 상대방 연락처로 가기 때문에. 유료인데 뭐 한번 써보세요. 한번. 한 번도 안 써본 사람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 없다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각종 거래명세표나 그쪽 사인지 쓰면은 나중에 거래명세표도 쉽게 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건설 저희 기본 서류 그런 거 넣어놓으면 어디 전송해달라 그러면 바로 전송할 할 수 있게끔 또 정리가 됩니다. 아무튼 뭐 지구조각가 얘기를 잠깐 했지만, 지구조각가님 또 이런 건설계통의 이런 수금 시스템을 좀 바꿔보려고 그런 어플 투자해갖고 만드시는 분입니다. 그분 또 서울에서 철거 일을 하시고요. 어플 다운로드 들어가셔갖고 지구조각가만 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분 꿈은 이제 전국의 건설기계 현장에서 그 어플을 다 쓰게끔 하는. 근데 이제 그게 바꾸기가 쉽지 않죠. 저희는 종이 사인지를 지금까지 써왔고 아직까지 현장에서 종이 사인지를 원하는 데가 많다 보니까 쉽지가 않은데, 뭐 그래도 해야죠. 끝까지 포기하지 말아야죠. 포기하지. 일단 요런 시스템부터가 갖춰져야지 저희가 수금이라도 나중에 받을 때나 좀 잘 활용을 하면서 좀 더 수월하게 수금이 될 것 같아요. 좀 더 디테일하게 이런 사인 받는 것부터 해서. 그래서 수금이 안 될 때 대체적으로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하거든요. 첫 번째는 계속 전화하는 거예요. 전화 받으면 다행인데, 일 차적으로 제일 저렴하고 제일 간단한 방법은 계속 전화하는 거예요. 전화하고 카톡하고 전화하고 카톡하고 전화하고 카톡하고 계속 귀찮게 해야 돼요. 물론 거래처면은 조금 이제 기다려주고 신뢰로 갈 수 있지만, 좀 이게 불안한 데 있어. 불안하고 어, 괜히 막 좀 느낌 쎄한 데 있습니다. 하다 보면.
그런 데는 계속 전화해야죠. 뭐 한두 푼도 아니고 배보다 배꼽이 더 크더라도 뭐 남 좋으라고 일만 시키고, 우리는 계산서를 끊으니까 세금은 세금대로 다 내고, 우리는 계산서를 끊으니까 돈을 못 받더라도 부가세는 내야 되거든요. 그게 뭐야? 돈도 못 받고 부가세도 내고. 어쨌든 첫 번째 방법은 전화를 계속 해갖고 귀찮게 해서 받는 방법과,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신용정보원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추시, 채권 추심이에요. 지금은 몇 프로 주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쓸 때는 이십육 퍼센트인가 줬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받을 게 천만 원이면 이, 이백 얼마를 줘야 돼. 꽤 세죠. 몇 프로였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저도 두 번 써봤거든요. 두 번 써봤는데 한 번은 받았고요. 어우, 그는 또 진짜 그 사람들 대단한 게, 어, 압류를 넣어버려요. 압류를. 상대방 통장을 못 쓰게끔 압류를 넣어버리고 알아서 다 해줍니다. 마음은 편해요. 근데 이제 거기서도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처음에는 이렇게 알아서 다 해줍니다. 알아서 다 해주고 순수히 돈을 줬어요, 그 업체가. 그래서 그 업체가 채권 추심한테 돈을 주면 수수료를 떼고 나머지 금액을 저한테 입금하는 방식이거든요. 뭐 어떻게 받는지는 모르겠는데 걔네들이 알아서 해서 받아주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도, 두 번째는 백육십만 원인데 첫 번째는 금액이 셌어요. 그 첫 번째 오백 얼마인가 그런데 수수료 주고 삼백 얼마인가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가 백, 백오십만 원인데 아 뭐 도저히 안 되겠다는 거예요. 뭐 다 잘랐는데 얘가 거의 뭐 회사가 망하기 직전이어갖고 이건 저 법원 가갖고 가서 뭐 거기서 뭐 증거 제출하고 이거만 해달래요. 그래서 그 법무사 비용 삼십, 삼십 얼마, 얼마인가 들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나중에 이기면은 어차피 상대방이 다 물어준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 그래서 법무비용 삼십 얼마 들고 했는데 결국엔 돈을 못 받았던 게 뭐냐면 그 회사가 망했어요. 완전히 빈털터리. 그럼 못 받아. 예. 그리고 저희가 꼴찌입니다. 받는 순서가 일 위가 은행이고 이 위가 인건비고 삼 위가 장비대입니다. 아, 나라도 있구나. 나라에서 빚이 있으면 나라가 먼저고, 두 번째가 은행이고, 세 번째가 인건비고, 네 번째가 저희입니다. 저희 완전 꼴찌예요 지금. 예? 이래서 되겠어요? 이게 대표적으로 근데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나머지 다른 방법도 있긴 합니다. 본인이 이제 본인 지역에 속해 있는, 어, 협회나 근데 잘 활용하셔갖고 그 협회에서도 또 건설기계 협회랑 또 연동이 돼 있어갖고 또, 어, 채권, 아니, 뭐, 채권 추심 그쪽으로, 그 채권 추심 쓰더라고요 결국에. 협회분들도 채권 추심이더라고 나중에. 근데 대신에 좀 협회에서 신청하면 수수료가 좀 싸더라고요. 지구조각가에서도 이제 미수금 건설기계 협회 사이트로 연동이 돼 있거든요. 거기 보면 이제 미수금 신청하는 칸이 있어요. 거기 신청해 놓으면 저렴한 수수료로 받아요. 지구조각가 회원 한 해. 돈 받고서 돈 받아주는 곳입니다. 채권 추심하는 게 마음 편해요. 스트레스 덜 받고. 여러 가지 주문도 할 수 있어요. 저는 돈 같은 거 안 받아도 되니까 얘 그냥 조져달라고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그럼 얘네가 어떻게 조지냐면 어떻게든 어떻게든 연락처를 바꾸든 뭐 이러다 알아내갖고 문자를 계속하든 전화를 계속하든 막 되게 귀찮게 합니다. 그런 권한이 있나 봐요. 그것도 뭐 불법인데 뭐 그런 거 싹 피해갖고 방법이 또 있나 봐요. 원래 채권 추심이 뭐 집으로 돈 받으러 가고 뭐 이런 것도 다 불법이래요. 일단 법이 이상해. 우리가 솔직히 일했는데 돈을 못 받았잖아요. 근데 이거를 협박을 또 해서도 안 되고 돈 받으러 또 찾아가서도 안 되고 <laughs> 그냥 우리 아무것도 해서 안 돼.
뭐, 뭐 다 불법이야. 그 제가 법원 갔을 때 아줌마였는데 거기 뭐 자재를 납품했는데 돈이 안 들어왔다는 거에 대해서 소송을 걸었나 봐요. 근데 금액이 꽤, 꽤 커요. 이천만 원인가? 근데 왔는데 상대방 측은 변호사만 왔고 그분은 아줌마랑 그다음 변호사랑 같이 왔는데 이, 삼천만 원인가 돼. 근데 아줌마가 판사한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아, 우리는 뭐, 어, 이랬는데 저랬는데. 근데 그 판사가 그걸 다 들어주냐고요. 그래서 판사가 듣다 듣다, 아, 우리는 아줌마 사연 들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라고 막 그러면서 하다가, 아, 저희는 뭐 그럼 뭐라 그랬더라, 일한 죄밖에 없나요? 이러니까 그, 그게 죄라면 그게 죄입니다 그러더라고요. 또 안경 벗고서 화내시더라고요, 그 아줌마한테 듣다 듣다가. <laughs> 그래서 증거를 갖고 와갖고 확실하게 이게 법적 처리를 하자고, 우리는 법을 이행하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 저한테 그런 환경, 그런 경험은 또 처음이었어요. 그래도 계속 전화를 해보세요. 전화라도 받으면 다행이에요. 이게 전화번호 바꾸고 막 그러거든요. 전화번호 바꾸고 전화 안 받고 막 전화 받으면 헛소리하고 막 그러는데, 전화 받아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시면 그거 다 일단, 일단 일 차적으로 들어주세요. <laughs> 당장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절대 화내지는 마시고요. 화내면 안 돼. 또 어떤 분들은 하루 이틀 일한 거 갖고 소송 걸자니 배꼽이 더 크고, 그리고 채권 추심 또 큰 돈에 진짜 목숨 걸고 해주시지, 작은 돈에는 솔직히 뭐 물론 다 그러시는 건 아니겠지만 인간적으로 작은 돈에는 그냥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시더라고요. 큰 돈이면 할 수 있는 건 넘어서 해드리게 해주거든요. 근데 두 번 사용해서 첫 번째는 큰 돈이었고 두 번째는 솔직히 백오십만 원, 뭐 백오십만 원도 큰 돈이면 큰 돈인데 첫 번째에 비해서는 좀 작은 금액이잖아요. 그죠? 해본 결과 그런 걸 느꼈습니다. 큰 돈이면은 할 수 있는 거 이상으로 해주고, 작은 돈이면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줍니다. 물론 뭐 그 이상은 노력을 했겠죠? 그분들 입장에서는. 제가 고객 입장에서 느꼈을 때 뭐 그렇단 이야기예요. 제가 돈 주고 돈 다 쓰고 그거, 아유, 내 시간. 야, 근데 이게 법 관련돼서 무슨 일이 생기면, 야, 이게 굉장히 귀찮더라고요. 일도 못하고 법원 가야 되고, 근데 그 가는 동안 시간 쓰지, 돈 쓰지, 돈 쓸 때, 아, 이거 이기면 받을 수 있다 그러는데 개뿔 망해갖고 돈 하나도 못 받지. <laughs> 여러분, 이기면은 다 받을 수 있다 이러는데 망하면은 다 필요 없어요. 망하면 절대 못 받아요. 엄청 커도 망하는 게 건설회사인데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지구조각가부터 시작해 봅시다. 차근차근 디테일하게 천천히. 한 번에 팍 바꾸고 욕하고 이런다고 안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 시대, 우리 세대부터 차근차근 천천히 바꿔나가 봅시다. 그래도 우리 다음 세대는 더 좋은 세대여야 되잖아요. 제가 뭐 계속 유튜브 하고 장비하는 동안은 계속 바꿀, 저라도 좀 바꿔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모든 건설업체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일하고 돈 못 받으면 억울하잖아요. 얼마나 분해. 열심히 일해주고 욕 먹을 거 다 먹어가면서 일한 것도 있고. 이건 번외지만 오해하시는 게 뭐냐면 제가 일을 못해서 돈을 못 받는 게 아니라 그 일을 못하면 일을 못해요, 아예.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서 육십만 원 주고 현장에 불렀는데 아침에 바가지 시켜봤는데 일을 못 해봐요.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바로 그냥 바로 보내야지. 그거 어떻게 해요?
일을 못한다고 돈을 못 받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 이쪽 결제 시스템 자체가 후불입니다. 후불. 저희가 <laughs> 물론 저도 뭐 일 잘하는 기준이 뭐 돈 주는 사람한테 달렸지만 저는 뭐 어느 현장을 가든 그냥 제 일처럼 해줍니다. 내 일이다 생각하고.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일을 못하면 아예 그냥 일을 못 해버립니다. 간혹 가다가 일 못해서 돈 주, 돈을 안 준다는 경우는 잘 없어요. 물론 제 주변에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야, 너 일 못했으니까 돈 못 줘, 이런 경우가 있나요 여러분들? 있으니까 그런 말이 나왔겠지. 야, 너 일 못했으니까 돈 못 줘, 이 장비 때 못 줘, 이게 있어요? 있기는? 미수금을 감수하고 일을 해야 하나요? 아니, 뭐 그런 개념보다도 보통은 다들 잘 줍니다. 근데 이제 어, 결제 기간이 최소 빠르면 한 달, 아, 더 빠르면 십오 일 내로, 이십오 일 마감 짓고 십오 일 내로 주는 데도 있지만, 어, 보통 평균적으로 한두 달 결제고, 어, 늦으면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이렇게 갑니다. 뭐 일 년 만에 주는 데도 있고, 깜빡하고 있다가 갑자기 입금이 뜬 거야. 그래서 어, 이거 언제 이랬지? 입금 날짜 보니까 작년이야. 그렇게라도 주는 데가 있다니까. 어, 난 까먹고 있었어. 여러분들도 있잖아요. 까먹고 있다가 들어온 돈 있지 않아요? 아, 맞다, 이거 일했었지. 야, 그래서 이거 일일이 다 안 적어 놓으면은, 기록 안 해놓으면은 여러분 일해주고 돈 받아야 되는데 그 까먹고 있는 거야. 본인이 까먹고 있는 거야. 그럼 큰일 나는 거야 여러분들. 그래, 한두 푼도 아니고 내가 실수해서 돈 못 받으면 또 안 되잖아. 전화는 다 해보고 할 수 있는 건 해보고, 돈 못 받더라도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그래서 올해는 뭐 시월 달까지는 다 받았습니다. 이제 받아야 될 게 십일월 달 거랑 십이월 달 거예요. 아, 사고 쳐서 그래. 사고 쳐서 깎는 거면 몰라. 나도 조금 그거는 공감합니다. 내가 일을 하다 전선을 끊었어. 근데 그게 백만 원 나왔어. 그럼 장비대랑 퉁치지. 어, 그럼 그러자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저는 정선은 없었는데 그냥 내가 장비, 내가 제 실수한 부분에 있어서 장비대로 퉁치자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냥, 그냥 괜찮다고 하셨어. 아, 괜찮아. 일하다 보면 그럴 수 있지. 뭐 이렇게 나와갖고 열심히 또 해줬죠, 제가. 예, 사업자 저희가 일을 하면은 결제 어떻게 할까요? 이러면 어, 계산서 끊고 뭐 서류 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보통 저희가 일 끝나면 상대방 그 사업자는 받아요. 받아서 계산서는 끊어. 우리가 돈 받기 전에 개-, 원래 돈을 받고서 계산서를 끊는데 돈 받기 전에 계산서를 끊습니다. 이미 계산서를 끊어. 근데 이것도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솔직히 돈을 받아야지 계산서를 끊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쪽 건설업계는 무조건 계산서를 먼저 끊습니다. 그래야지 돈을 받을 수 있는지. 이, 이쪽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계신 분들 계시나요 혹시? 제가 모르는 부분이어서. 원래 돈을 받아야지 계산서를 끊는 거 아니에요? 세금 계산서를. 근데 저희는 계산서를 먼저 끊어요. 그래서 일월 이십오일에 끊으면 빠르면은 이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로 나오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이월 삼십일 말일 전후로 삼십 일 결제로 보통 대부분 돈이 나오고, 늦으면은 이제 이월 말일, 삼월 말일 이렇게 쭉쭉 갑니다. 그렇죠. 돈 못 받으면 그걸로 증거가 돼요. 계산서는 무조건 끊긴 해야 돼. 우리가 계산서를 먼저 끊기 때문에 그걸로 계산서를 끊었다, 이 증거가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laughs> 돈을 먼저 받고서 끊으면 안 되나? 그리고 돈 못 받고 회사 망하면 우리가 부가세랑 세금은 우리 돈으로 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러지 말고 돈을 받으면 우리가 계산서를 끊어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 살 때나 밥 먹을 때나 다 돈부터 우리가 내고 먹고, 아니, 물론 밥은 후불로 내긴 하지만 그래서 밥 맛없다고 돈을 안 내진 않잖아요. 아유, 다시는 안 가지 대신에. 근데 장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일 못한다고 돈을 안 주진 않아요. 다시는 안 쓰지. 근데 그게 더 크거든요, 사실. 식당 같은 경우에도 단골 손님 많아지면 고정 손님이 생기기 때문에 좋거든요. 그랬듯이 장비도 단골이 생기고 일 잘하면 잘할수록 눈이 와도 일을 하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제 자랑하고 싶었어요. 아무튼 아, 그래서 많구나. 그러면 현금 받는데도 삼십 일 뒤에 오고. 아, 그런 데가 많군요. 아, 그래서 시스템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군요. 그러면 어, 이해 갔습니다. 건설회사 입장도 있었, 너무 내 입장에서만 얘기한 것 같네요. 그러니까 카드 시스템을 도입을 하더라도 장비대가 일주일만이라도 그게 거의 오백만 원 돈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카드로 긁는다는 거는 힘들잖아요, 현실적으로. 카드 단말기 도입도 저는 크게 뭐 힘이 없다고 봅니다. 물론 개인 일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겠지만 장비대야 뭐 올리는 건 상관이 없는데 뭐 그렇게 줘야죠. 뭐 <laughs> 줘야죠. 저희가 또 받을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사람들이 앞서가는 게 아닌가 싶어요. 물론 장비대 올리고 받고 하는 건 좋지만 수금이 잘 돼야지 그 또한 즐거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지구조각가부터 차근차근 한 번에 하려고 그러지 맙시다. 우리 어차피 한 번에 하려고 그러면 힘드니까 현실적으로 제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가 이어서 하더라도 일단 시작은 해놓, 해놔 봅시다. 우리 그렇게라도 조금씩 바뀌어 나가면 나중에는 백 퍼센트 수금 백 퍼센트인 세상이 온다고요. 분명히 시작을 해놓으면. 우리 세대 그게 안 되더라도. 그리고 지금 뭐 자격증 따자마자 취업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뭐 현실적으로 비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런 것도 부당한 건 사실이에요. 근데 뭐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라도 배우려는 그 절실한 그런 게 있어야지 이쪽 계통에 또 취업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근데 법적으로는 굉장히 부당한 건 맞아요. 일을 시키는데 최, 최저시급도 안 주는 건 사실이죠. 근데 배우실 분들은 아무리 부당하더라도 그걸 부당하게 안 생각하고 배운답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뭐 욕하고 부당하다 안 한다 해도 안 바뀐다고요. 그것도 조금씩 바꿔나가 보자고요. 그래서 제가 해줄 수 있는 한에서는 어, 한 B급, C급 기사분들 취직은 제가 시켜드릴게요. 원주권 안에서. 원주에 기사짜리 좀 있거든요. 진짜 원주에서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세요. A급으로 안 하셔도 돼요. 성실하고 꾸준하게만. 일 진짜 완벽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일이야 뭐 배우면 되는 거고. 그 차주분께서 직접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일은 좀 못해도 된다. 어차피 뭐 다 못하지 않았냐 <laughs> 하면서 하면 되고, 대신에 이제 꾸준하고 성실한 미니 대 삼 더블 하나만 골라주세요. 저는 삼 더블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지역마다 좀 달라요. 뭐 지, 지역이 좀 도심 지역이고 좁은 데가 많은 굴삭기가, 그러니까 이게 시장 조사를 초반에 좀 해야 돼요. 지역이 뭐 시골이다, 삼 더블 일이 많, 많을 것 같다, 아니 뭐 공투 일이 많을 것 같다면 공투로 가시는 게 맞고, 그러니까 시, 시장 조사를 항상 해야 돼. 항상 뭐 커피숍을 차리, 차리더라도 주변에 뭐 회사나 커피가 잘 팔릴 것 같은 그런 환경이 조성이 돼 있는지 조, 시장 조사 먼저 하잖아요. 식당도 마찬가지로 무턱대고 그냥 거기다 떡하니 차리진 않잖아요. 시장 조사를 먼저 하세요. 주변에 어떤 장비가 많이, 장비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면 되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 장비 사업 하려고 그러는데 할까요 말까요를 물어보지 마시고요. 지금 지역에 어느 장비가 지금 가장 인기가 있나, 많이 부족하냐, 바쁠 때는 얼마큼 딸리냐, 이런 시장 조사를 좀 해보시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미수금 어떻게 받나요? 지금 일 시킨 곳 사무실이랑 담당자도 연락이, 사업자 있어요? 그 사무실 사업자 있나요? 사업자 세금계산서 업무일지 다 받아놓은 상태인데 연락을 안 받습니다. 그럼 지역의 그 채권 추심한테 부탁을 해보세요. 수수료는 지역마다 달라서 얼마 달라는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그게 제일 마음 편해요, 여러분들. 그게 그냥 그분들한테 맡겨요. 다 알아서 해줘요. 금액도 꽤 크면 그 이상으로 잘해주니까요. 왜냐면 자기네들도 돈을 받아야지 받거든요, 돈을. 그러니까 그 지역 채권 추심 이렇게 검색만 해도 열 몇 군데 나옵니다. 열 몇 군데가. 거기서 전화하셔갖고, 아, 제가 장비 때 못 받은 게 있는데요, 그러면 장비 관련돼 그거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연결시켜줘요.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저 두 번 그렇게 해서 받았는데, 한, 첫 번째는 회사가 망해갖고 못 받았고요. 아, 두 번째는 회사가 망해서 못 받았고요. 첫 번째는 받았습니다. 오백 얼마인가인데 뭐 수수료 떼주고 삼백 얼마. 근데 수수료가 비, 비싼데 그냥 마음 편하잖아. 어차피 못 받을 거 그냥 받는 거잖아요. 그런 생각으로 하면은 채권 추심 괜찮습니다. 근데 회사가 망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비용이 못 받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그 회사 조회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다 알아서 해줘요. 한번 통화하셔갖고 한번 이용해 보세요. 아, 애때매때 생각하시면 되겠네. 첫 장비 입문했는데 처음 그러시는 거라 했는데 앞으로 더, 더 희한찬란한 일 많이 생길 겁니다. 진짜로. 뭐 지금 얘기 나와갖고 뭐 딱히 딱 말씀드릴 수 있는 사건은 없는데 진짜 별 사람들 다 만날 겁니다, 진짜. <laughs> 저도 장비 뭐 오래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고등학교 졸업하고서 지금까지 해와본 결과, 야, 정말 별 사람들 다 있더라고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그러면서 경험 쌓는 거죠. 전 채권 추심 추천드립니다. 수수료 좀 싸게 해주세요. 그럼 싸게도 해주니까요. 잘 상담해 보세요. 뭐라도 해야죠 뭐. 인맥 없이 장비 시작할 경우 배차 사무실 구하는 팁이 있을까요? 일단 제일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그 지역의 협회가 있거든요. 굴삭기 협회나 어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 협회 분들이랑 또 친해지면 그 협회에 또 개개인의 사무실이 있죠. 그 사무실에서 또 추천받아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그냥 길에 있는 중기 사무실 들어가셔갖고 인사드리고 해도 되긴 됩니다. 뭐 안 될 거 뭐가 있어요. 그렇게 해도 되지 뭐. 아니면 같이 일하는 장비 분이랑 이제 친해져가고, 그러니까 이게, 이게 현장 한 곳을 가더라도 주변에 장비랑 같이 일하고 있으면 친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무조건 하세요. 진짜 유튜브 무조건 해요. 전화번호 띄우고 유튜브 무조건 일일사를 하든 그 지역에 플랜카드를 달든 작은 아빠처럼. 그럼 전화가 옵니다. 그, 그렇게 해서 전화 온 곳 한 군데라도 가서 한 번이라도 잘해주면 나중에 또 쓰거나 다른 사람 소개시켜줍니다. 소개시켜주면 또 가서 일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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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이렇게 커져갑니다. 저도 그랬어요. 전 작은 아빠가 있었지만, 작은 아빠도 삼 더블 있지만 자기 거를 해결을 하고서 남는 걸 주지 자기 거 안 굴리고 바로 주진 않습니다. 근데 그걸 제가 서운해하진 않아요. 당연한 겁니다. 저도 그랬고 저도 그럴 겁니다. 내 거부터 해결을 하고 남는 걸 남을 주지, 뭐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그죠? 남이 뭐, 그러니까 인맥이 있어도 그분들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체자가 없는. 일단 그러려면 일을 일단 일 차적으로 잘해야겠죠. 저는 안 했고요. 저 중기 사무실 다닐 때 사장님이 그런 걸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굴삭기만, 원주 굴삭기만 검색해도 맨 앞에 파, 파워링크? 네, 파워링크 맨 앞에 나오게끔 돈 또 쓰고, 플랜카드는 뭐 기본이고 뭐 다 된다고. 플랜카드는 기본이고 일이사도 뭐 기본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일이사로 들어온 전화는 보통 대부분 시골 많이 갑니다. 시골 어르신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뭐 영상은 대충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